SGM 그룹 김태은 팀 리더입니다.
인셀덤 사업 전에 어떤 일 하셨나요?
어, 유아기관 파견 강사였습니다.
글로벌 사업에 진출하시게 된 계기가 뭔가요?
제가 이십일 년 시월에 어, 대리점 코드가 나왔는데 하면 할수록 이 사업 정말 매력적이고 늘 생각했던 게 조금만 더 일찍 했으면 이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글로벌이 열리고 아, 같이 해야겠다 무조건 생각했습니다.
점장님께서 글로벌 사업에 자신 있는 이유가 있나요?
우선 전 좀 무모하지만 어, 미국에 있을 집을 구해놨고요. 어, 우선 왔다 갔다 하면서 최대한 현지에서 많이 사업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.
현지에서 그럼 이뤄내실 좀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현지에서, 현지에 계신 파트너분들을 많이 만들 예정이고요. 그래서 한국에 계신 분들이랑도 같이 협력해서, 어, 사업을 펼쳐나가고 싶습니다.